네, 지금 제가요, 그 마지막 거 그 고친 거 부분이 그 동영상에 안 들어가 있어가지고요. 네. 어, 여기 그 아까 set interval 했잖아요. set interval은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서 아까 왜 시간이 오래 걸렸냐면 얘가 삼 초마다 한 번씩 호출하는데 순번 증가를 한번 해주잖아요. 처음에 영 번이 들어가 있잖아요. 여기 보면 영 번, on이 처음 영 번째 들어가 있잖아요. 근데 내가 아까 이 순번 증가가요, 그 밑에 있을 때는 어떻게 했어요? 음, 영 번 넣고 영 번이 이미 영 번째 들어가 있는데 영 번째 넣고 나머지 만들고 그러니까 시간이 배는 오래 걸리죠. 칠 초 정도 걸린다고 느끼신 거는 삼 초, 삼 초 가지고 두 번 걸린 거죠. 그래서 이 순번을 앞에다 넣으셔야, 여기다가 넣어 주셔야 순번 증가가 뿔뿔해서 영 다음에 일, 그래서 일 번 들어가서 두 번째 거 넘어가고 삼 초 있다가 또 이, 세 번째 거 들어가고 삼 초 있다가 삼 만드니까 다시 영 가서 다시 영 번째부터 다시 도는 거죠. 이렇게 하시면 set interval 걸어 놓으셔도요, 잘 넘어갑니다. 그래서 마지막 거 수정본에 대한 동영상을 좀 추가를 했습니다. 네, 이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